안녕하세요. 부자 오빠입니다. 아, 가끔 댓글을 보면 부자 아빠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어, 저는 아빠가 아니고 오빠입니다. 뭐 아빠든 오빠든 어, 부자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웃자고 한 소리고요. 최근에 주가가 잘 나가고 있는데 요즘에 거기에 찬물을 끼얹는 버핏 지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버핏 지수는 워런 버핏이 만든 지수고요. 지디피 대비 어, 시총의 비율을 얘기합니다. 어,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지디피 대비 시총이 높으면 약간 거품이 꼈다, 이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V자 반등이 나오면서 특히 미국 증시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나스닥이 많이 상승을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버핏 지수가 백팔십삼 퍼센트가 나왔고요. 어, 우리나라도 백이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버핏 지수에 의하면 미국은 굉장히 위험한 상태고, 어, 한국도 백 퍼센트가 살짝 넘기 때문에 이제는 약간, 어, 거품이 끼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사실 이 버핏 지수는 몇 달 전부터도 이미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팔월 달 들어서 특히 조금 더 심각하다는 뉘앙스로 어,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버핏 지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최근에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웬만한 기업들은 매출과 영업이익에 타격을 많이 받았죠. 반면에 주가는 V자 반등을 넘어서 전고점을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거든요. 지디피는 떨어졌는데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시총이 올라가니까, 어, 버핏 지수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버핏 지수의 추이를 보니까, 어, 이천팔 년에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기 바로 직전에 버핏 지수가 거의 백삼십에 육박했다가 금융위기가 터지자마자 사십 퍼센트대로 급격하게 하락을 합니다. 어, 그 이후로 시총이 지디피를 따라가지 못하다가, 어, 이천십칠 년에서 십팔 년쯤에, 어, 다시 백 퍼센트를 돌파를 하죠. 이렇게 백 퍼센트 언저리에서 놀다가, 어, 이천이십 년 들어서 다시 백 퍼센트를 돌파를 했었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바이러스 사태가 터진 겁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지수는 사실 글로벌 지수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 사람이 투자하고 있는 한국과 미국 증시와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어, 이건 그냥 참고 삼아서 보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미국 나스닥 증시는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다섯 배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 글로벌 버핏 지수와 크게 연관성이 없습니다. 사실 개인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뭐 폭락장이 곧 온다, 뭐 거품론이 확산이 됐다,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심장이 벌렁벌렁 거립니다. 굉장히 겁을 집어먹고, 아, 지금이라도 내 돈을 빼야 되나? 손절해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어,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런 뉴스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대응을 하면 장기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그 기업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면 어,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저는 그냥 계속해서 들고 가려고 합니다. 막말로 이 차 폭락 온다는 얘기 수도 없이 많이 나왔었지만 실제로 이 차 폭락 오지도 않았었죠. 어차피 주식시장이라는 영역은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영역이 어, 따로 없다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전문가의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런 위기론이나 폭락설이 나올 때마다 뭐 관심 있게 지켜는 보되 딱히 제가 대응을 하거나 뭐 매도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폭락을 예상해서 수량을 다 뺐는데 폭등장이 나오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만약에 폭락장이 나오면 어떡할 거냐? 당연히 추가 매수해야죠. 만약에 정말 폭락장이 온다면 어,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수량에서는 피해를 보겠지만 추가로 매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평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폭락장이 온다는 보장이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때그때 대응하지 않고 어차피 내가 초우량주를 장기 투자하기로 마음먹었기 때문에 뭐 폭등장이 오든 폭락장이 오든 나는 그냥 내 갈 길 간다. 오르면 잔고가 올라서 좋고 폭락장이 오면 어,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어서 좋고 뭐 오르든 말든 어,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매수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버핏 지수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치 투자자의 대명사인 워런 버핏이 어, 이천일 년에 경제 전문지인 포춘과의 인터뷰에서 적정 주가 수준을 측정할 수 있는 최고의 척도라고 강조를 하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고요. 이 버핏 지수로 미루어 볼 때, 어, 최근에 글로벌 증시가 굉장히 거품 영역에 들어섰다는 것이, 어, 최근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자, 미국의 경우 지금 버핏 지수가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어, 지난 유월 말 기준으로 증시 시총이 삼십오조 오천억 달러, 그리고 올해 이 분기 지디피는 십구조 사천백억 달러입니다. 딱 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되죠.
실제 계산을 해보면 백팔십삼 퍼센트가 나오는데 백 퍼센트가 기준점인 걸 감안하면 굉장히 위험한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한국 증시는 아직도 저평가된 게 많기 때문에, 어, 미국에 비해서 높진 않습니다. 현재 한국의 버핏 지수는, 어, 백이 퍼센트 수준으로 그렇게까지 뭐 위험 단계라고 볼 수는 없겠죠. 여기에 더해서 뭐 코로나 충격이 더 커질 수도 있다. 뭐 몇 달 전부터 계속 똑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에 겁을 집어먹고 주식 투자하지 않은 사람들은 V자 반등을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또 재미있는 기사를 제가 봤는데요. 버핏 지수를 만든 워런 버핏조차도 본인의 원칙을 깨고 애플 지분을 최근에 굉장히 늘렸거든요. 그런데 그게 대박이 터졌습니다. 삼월 바닥 때보다 사십팔조 원이 올랐어요. 아, 워런 버핏은 원래 애플처럼 이미 잘 나가고 있는 대형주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입니다. 어, 주로 저평가된 가치주를 찾아내서 장기 투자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애플 지분을 늘렸을 때, 어, 이건 버핏답지 않다. 어, 버핏이 평소에 강조해온 가치 투자 원칙에 이건 어긋나다는 지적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대박이 터진 겁니다. 어, 그래서 한 전문가는 버핏을 이렇게 평가를 하죠. 버핏이 만약에 자기 원칙만 고수하고 가치주만 사들였다면, 어, 그의 포트폴리오가 아마 잘 되지 않았을 것이다. 어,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걸 보면서 든 생각은 원칙을 고수하는 게 항상, 어, 좋은 결과만을 가져오진 않는구나 였습니다. 아, 물론 원칙이 아예 없는 것도 곤란하겠지만 지나치게 원칙을 고수하는 것도, 어, 사실 제 개인적인 스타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상에는 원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운이라는 요소가 너무나도 많이 존재합니다. 뭐 속된 말로 뽀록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어, 어떤 때는 정말 주식이 실력보다 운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차피 주식은 운이니까 그럼 아무 종목이나 사면 되겠네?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진 않죠. 어, 제 영상을 오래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초우량주만을, 어, 주로 매수를 합니다. 만약에 제가 백 퍼센트 주식은 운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어차피 운인데 굳이 제가 초우량주를 고집할 이유는 없겠죠. 우량주를 산다고 해서 뭐 잘 된다는 보장은 없을 테니까 말이죠. 어, 정리를 하면 결론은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고, 제 아무리 워런 버핏이 버핏 지수 어쩌고저쩌고 해도 그대로 세상은 돌아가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참고는 해야 될 것이고요. 나름대로 대비도 해야 될 겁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분위기가 이렇게 안 좋게 흘러간다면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당연히 매도를 하지 않고 앞으로 생기게 될 여윳돈을 어, 급히 들어가지 않고 조금 천천히 들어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좋은 점은 만약에 폭락장이 와도 내가 어느 정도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량을 늘릴 수 있고, 예상과 다르게 폭등장이 온다면 기존 주식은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당연히 어, 이득을 보겠죠. 이 버핏 지수를 만든 워런 버핏 본인조차도 본인의 원칙을 깨고 애플 지분을 늘려서 굉장히 큰 이득을 받습니다. 어, 제 아무리 세계적인 권위자가 한 말일지라도 그것이 절대적인 진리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은 참고는 하되 맹신하지 말고 본인의 주관대로 하자. 어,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제 주관대로 할 거고요. 저는 폭락장이 오든 폭등장이 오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그대로 가져가고 여윳돈이 생기는 대로 어, 추가로 분할 매수를 계속 들어갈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각자의 방식대로 뚜렷한 주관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시기를 어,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어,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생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